라임튜브. 와! 우와! 와, 정말 신기한 나라예요.
와, 보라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3D 월드 얼음나라를 한번 해볼게요. 고고싱!
Go go go!
스노볼 파크!
스노볼 파크를 한번 여행해 볼게요.
한번 가봅시다. 오! 우와, 발자국!
조심해, 조심해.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야. 야야, 어이구, 어이구.
오, 깜짝 놀랐어.
그러게.
어?
발로 찰 수 있어.
<laughs> 야, 우와, 나도 탔어.
오, 이야. <laughs> 자, 발로 펑.
<laughs> 우와, 우와, 여기 미끄럽잖아.
그렇지. 펑.
어, 저것은
라면 같이 가자.
오! <laughs> 예!
뭐야, 너? 휴휴휴.
빵빵! 안녕, 얘들아. 나 죽을 뻔했어. 아이고, 밟아버렸네? 저기 뭔가 있어. 내가 먹고 올게.
그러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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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들어갔다 와, 라임아.
들어갔어. 우와, 돈이 엄청 많이 나온다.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오늘도 요정을 구하러 가야죠. 오, 야, 여기 정말.
끼앙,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오?
엄마야, 나 죽은 거야?
어.
살아났지.
우와, 우와, 이것은 너구리야.
너구리다.
아야!
난 너구리거든.
나도 너구리거든. 어, 들었다. 어, 쟤는 뭐지? 아! 우와! <laughs> 나 이거 갑자기 탔어.
오, 재밌겠다, 라임아. 같이 타자. <laughs> 오,
나 먼저 간다. 뭔가 웃겨.
뭔가 많이 웃겨.
응. 오!
히히.
나도. 잉.
나 던지고 그러지 마. 너 너구라, 일로 와. 너글너글?
우와, 가야 무서워. 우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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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시간 안에, 시간 안에.
오케이.
오케이. 양양양.
난 여기서, 저기 토끼야. 저기 토끼가 눈이 있나봐. 여기, 우와! 토끼가 있어. 아주 귀여운 토끼인데 말이야. 저기에 문이 있는 것 같아, 저 토끼에.
그래?
오, 한 번에 잡았어.
잡았다.
아, 우와.
와우, 잘했어, 라임아.
너구리는 그거 벽타기 못하니까 이렇게 가야 돼.
얍, 얍, 야!
하, 잘했어.
<laughs>
얍, 얍, 얍.
나 어디 갔니?
왜 떨어졌죠?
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야! 아야, 아파! 아, 나 떨어질라. 아야, 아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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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 여기서 내려야 돼.
자,
됐다.
오케이. 자, 들어가자.
됐어.
오!
후.
미끄러워져 갖고 지금 굉장히 힘들게 가고 있어요. 가자, 가자. 오, 내가 발로 뻥 찼어, 라임이.
엄마!
자, 올라오세요. 어? 나 혼자 먹어버렸네?
됐지?
싸싸!
뿅.
우와, 스테이지 엄청 많아.
어? 또 쿠파네?
어허, 어디로 갈 거예요?
저기 저쪽 마녀집 같은 데로요. 마녀집으로 갑시다.
무서운데? 가지마!
갔는데요.
<laughs>
유령자택이 움직이는 바닥.
으시으시한 유령저택으로 왔어요. 유령이야?
그런가 봐.
아!
헉, 타면 안 되나 봐.
잠깐만, 이 위에 뭐 있어, 라임아.
정말?
쟤 울어.
정말이네?
잠깐만, 계단 있니?
아니, 움직이는 건데?
와, 닿았다.
커지는 거예요.
나 커졌다. 안 맞아. 야, 그냥 지나와.
왜 그래?
어휴!
아, 런닝머신인가 봐. 여기선 점프하면서 가는 게 좋겠어.
야, 이상해, 이상해.
예! 난 날 수 있다는 건 몰랐지? 잠깐. 아!
뭐야, 이거. <laughs> 어, 오, 뭐야.
와! 우와! 나 다 살려! 아, 저기 유령이 있는데 여기 움직이는 바닥이야.
우와, 우와.
진짜 움직인다.
오, 깜짝이야.
와! 아, 뭐야.
<laughs> 진짜 유령의 집 같아요, 느낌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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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또 바닥에.
자, 타고 올라가는 거죠.
저게 타야 되는 것 같아. 근데 나 못 탔어.
오, 어떻게 하는 거야, 라임아?
몰라. 여기 올라간다 그랬어. 와!
랄랄랄랄랄랄라.
자, 무서워, 쟤.
오, 와, 여기 되게 신기하다.
근데 좀 무섭다.
잠깐만, 라임아, 라임아, 좀.
깜짝이야. 여기에선 이게 필요한가 봐.
오, 뭐야.
와!
야, 유령. 유령.
유령이 막고 있어.
이게 점프 뛰면서, 점프 뛰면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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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자, 이쪽으로 오세요, 라임씨.
네.
자.
와! 뭐야, 이거.
<laughs> 길이 막, 뚝 떨어져. 오, 뭐야, 길이 썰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라고. 와!
어허.
아야.
야, 같이 가자. <laughs> 야, 유령 비켜.
<laughs>
되게, 시계, 시계.
하지만 저거 먹으려면 목숨을 걸어야 하는걸.
목숨을 걸었어, 내가. 야, 점프하면서 와, 라임아.
엄마야, 유령이다. 안 돼. 흑!
야, 유령 밖에 있는 거 봐봐. 오, 쟤 내룡하고 있어요. <laughs> 뭐야.
조심해. 왜 계속 이렇게 나타난 거지?
아! 안 돼, 안 돼.
응?
야, 우리 베이비 됐어.
우리 둘, 어떡해.
으아! 으아! 야, 야, 자, 얼른 와.
야, 뛰어, 와!
아이고, 아이고.
빨리 달리기! 아, 나, 혓바닥으로, 더럽게 혓바닥으로.
아이고, 아이고. 진짜.
이것도 가짜였어.
가자, 가자.
다 가짜라니. 진짜 마녀인.
이야.
오케이,
어허. 어쨌든 저쨌든 끝까지 왔네요.
후.
와, 정신없이 유령마을 지났어요.
네. 저쪽이 동산이 깨질 거예요. 아마도.
어허. 어허.
이상한 호수라는데요. 진짜 이상하네요. 아, 점프를 못하는구나, 물속이어서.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이쪽으로 가면 돼요. 그리고 여기 그것도 있다고요. 여기 이상한 돌개인가? 뭔가? 그거 조심하세요. 어디로 가야 되더라?
자, 자, 자. 기다려주세요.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짜! 위로 올랐죠. 네, 버튼 누를 거예요.
네.
버튼.
어?
오,
해수면이 상승했잖아? 그럼 난 어떻게 가라고?
올라가서 이걸 다 먹고요. 자, 끝났어요? 오케이!
끄덕.
자, 뽑기부터 해보고 갑시다.
우선 행운의 뽑기부터 제가 할게요.
네, 라임 왔어요. 행운 가득 라임. 아하.
오! 저렇게 저렇게. 와, 돈이다. 가짜 돈.
우와, 돈이다. 먹었고요. 가자, 다음.
네, 여기부터 갑시다. 너무 빨라요.
써써서 러블리 가든.
저 좀 밖에.
자,
그거 먹으세요. 아, 난 또 따들리고.
네, 먹으세요.
아야, 아파라. 아야, 아파라. 아우, 그래도 변신했네. 됐어.
오, 나이스. 아야.
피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엄마야, 밟아버렸네. 오케이. 됐어. 통과!
오! 라임 잘했다! 예! 어쨌든 통과. <laughs> 호호.
오예. 쟤는 시에서 봤던 앤데?
뭐냐, 너는?
너는 뭐야? <laughs> 근데 그렇게
통행금지 마귀.
제 이름이 마귀인가 봐요.
아하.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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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밟아. 오케이, 내가 밟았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자, 마귀를 처치했고요.
둘 다 어려졌어. 둘 다 어려.
빼빼 베이비, 빼빼 베이비 됐어요.
네, 베이비가 됐어요.
자, 12.
아이코.
어이쿠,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근데 우리는 좀 급해서.
자, 빨리 갑시다.
네, 빨리빨리.
자, 요정을 구하러 우리는 오늘도 달려가고 있어요. 토간후미.
오, 토간 후미. 오, 우와.
얘네들 뭐야?
너무 멋진 곳이다.
얘들 자고.
휴가 왔나봐, 얘네들도.
깜짝이야. 어머나.
엄마나, 나 수영하잖아.
수영하네? 귀여워.
<laughs> 귀엽다, 진짜.
뭐지?
오,
아이, 내버려 갑시다.
<laughs> 그러게, 쟤네들 휴가 왔나 본데?
밑에, 밑에, 밑에.
나그님, 내가. 예. 오, 나 커졌다.
일로, 일로, 일로. 오케이.
진짜 귀엽다.
오!
와, 귀엽지 않은 나라야.
<laughs> 귀여워. 야, 이거 때려, 때려, 빨리.
<laughs> 때렸어.
빨리 이거.
빨리 때려. 우와, 안돼.
야, 나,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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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돼.
안 돼.
와, 와. <laughs> 왜 웃기지?
어짜. 왔다, 따, 따, 따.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빨리, 빨리, 빨리. 뭐지? 와! 오! 와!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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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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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야! 아, 나 살려줘.
무서워.
우와, 어? 어?
완전 해저 도시네요, 여기는.
아, 네, 네.
우와, 멋있다. 뭐야?
와우! 와우!
또 해저.
해수면이,
얘 어떻게 뜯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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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선수.
수영 선수가 되게 생겼어.
밑으로 내려가자, 밑으로.
돈 다 먹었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쟤 눈이 왜 저래?
<laughs> 진짜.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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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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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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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재밌는, 되게 아름다운 뭐 그런 나라인 줄 알았는데 <laughs> 지금 의외로
굉장히, 굉장히 힘든 나라군요. 아이고, 아이고. 높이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
<laughs> 높이 올라가야 되는데.
자, 어쨌든 깼어요.
뿅.
토간 갈까? 뭐 갈까? 토간 가자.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쑥 들어가는데?
여기는 뭐지?
자, 여기는 뭘까요? 자, 어쨌든 들어갑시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대시 레이싱.
대시 레이싱.
그 대시 레이싱. 아! 달려, 달려! 오케이. 달려, 달려!
나 갑자기 죽었는데? 뭐야?
그래? 내가 살아있어. 나 조금 해줬어. 오, 안 돼! Oh my god. 저 위로 갔어야 되는구나.
Oh my god.
위로 가자.
나 갑자기 또 죽었는데? 나 아빠 거의 끝까지 가면은 자리를 빼앗아야겠어.
오케이! 오, 다행이야.
응? 어디로 가는 거지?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습니다. 뭐야, 이거. 오!
와우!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오. 뭐야? 오, 가자.
안 보여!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오케이.
올라가고 있어. 오! 올라가서, 올라가서.
<laughs> 오, 재밌는데, 나는?
오호! 오호!
<laughs>
못 내려가.
아니, 저 점프, 그냥 다도 되는데?
와. 잠깐만, 저 앞에 저 별이 있었는데. 아하하하하. 아, 또 내려간다. 아! 아이고, 2000이야. 라임이. 아, 못 먹었다.
아니, 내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게 안 터져.
아, 어쨌든 재밌네요. 요정님을 구하러 빨리 가야 되는데.
네, 저쪽이 쿠파 쪽이에요. 이쪽, 저쪽, 시로, 골짜기?
시소 보드 골.
아, 버튼.
아.
아, 재밌는데?
아하.
엄마야, 버리잖아! 나 수영 잘해!
아니, 그게 아니라. 자, 올라가고요. 아이고.
커지는 거다!
하나 더 있나봐, 저거.
아!
아! 같이 가요! 아!
왜 그래요? 벌이 못 쫓아오는군, 여기는. 엄마야, 전기 찌찌기. 나 죽었어. 수영해서 가야 돼, 여기.
잠깐, 잠깐만.
반대쪽으로 가야죠!
그래? 오! 오!
이럴 줄 알았다!
오! 아, 일로 가는 거야?
네, 먹어야 돼.
야, 코스터다!
우후!
야!
오!
뭐.
와!
아!
<laughs>
이제!
그냥 저거 먹지 말자. 엄마야.
안 돼, 안 돼.
따라온다. 안 돼! 아이, 아까워. 괜찮아. 와, 들어가야 돼. 뭐야.
아, 자!
뭐야. 저 안에 세미하게 보여.
아.
와, 떨어진잖아. 저거 먹고 와. 우와, 우와. 오케이. 우선 이렇게가 정지 상태야.
자, 앞으로 가고. 자, 길을 만들고. 잠깐만.
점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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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뭐야?
뭐야?
어! 아, 나 떨어졌어.
와! 아이, 아파. 저거 먹어야 돼.
내려가야 돼. 잘했어요. 잘한다, 무적너구리.
어떻게 내가 돼? 어디가? 됐다. 헛! 됐어. 우와!
아.
나 다행히 살았어. 마지막에 이게 했거든.
설마. 끝이야. 설마 끝이야, 끝이야. 아!
오! 드디어! 드디어!
저기가 왕인가 본데?
응.
어? 우와!
우와!
열렸어.
열렸어!
가자. 바로 갑니다. 자, 요정을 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요정을 구하고 끝냅시다.
오.
돌진 킬러 익스프레스!
이번 열차인가 봐요.
열차로 갑니다.
갑니다.
돌진 익스프레스. 정말 야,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여기 알죠? 아빠 커지는 거야. 아빠 먹어.
니 먹어, 니 먹어.
커지는 거야. 이건 내가 먹어도 상관없어. 엄마! 아야. 아, 아파.
뭐야, 이거. 왕이다, 왕이다.
대왕 커지는 거야. 아, 나 왜, 너.
가만두겠다, 이 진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야.
아, 방울이 왜, 아, 방울이 아파. 계속 밟아서 터져.
뭐야, 이거. 오, 아! 빨리 다시 올라가자, 올라가자.
들어가세요. 오, 큰일 났다.
다행이다. 넘어왔어. 아, 절로 넘어오는 거였구나.
넘어왔어. 다행이야. 빨리 가야 해요. 어쩌나 부메랑 기사 조심하세요.
어디로 가는 거야?
저쪽 밑, 응?
자, 안으로 갑자기 들어왔어요. 누구냐?
얘는 알죠? 예, 부메랑 색깔이 달라요.
네, 부메랑.
흑, 얘다! 아야!
나이스. 잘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디 가니? 오!
얘예요! 오케이!
오케이. 쓰러졌어요.
야호!
어디로 왔어?
됐어요.
갑자기 어디로 왔어?
이제 끝이에요. 여기가.
깬 거예요?
네!
구했다!
예!
아! 아! 구했다!
가자! 흑! 오케이!
오케이.
오예!
파란 요정아! 드디어 우리가 널 구했다.
오!
아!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니?
고생이 이만저만도 아니었어. 파란색 요정 너 구하느라고. 후후.
아, 귀여워.
그럼, 어? 이번 이쪽에다 지어주나 본데요?
자, 어디로 가는 겁니까? 오, 다 줬어.
오, 한번 보고 갈까요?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여기는 왜 여기 길이 열차인가 했더니, 어? 왜 이렇게 수상한 기운이? 어? 어? What?
뭐야?
쿠파? 월드? 오!
이상한데요? 지금 관이 막혔어요. 저로 가야 되는데 지금 갑자기.
이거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뭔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갑자기 음성을
대결 헤비 스네이크.
쿠파 왕국의 그런 것 같아요. 커지는 거다. 버섯아, 넌 도망가면 안 돼.
야, 너 하나만 꺼내니?
<laughs> 아이고.
냐옹이다. 냐옹냐옹. 뭐야 이거?
뭐지? 여기 타는 것 같은데.
와우.
진지하게 해야 돼.
와우.
여기에서 대결을 하나 본데요? 전 대결을 못해요. 아, 왜 나를 던져요? 엄마요?
와우. 뱀이야? 야, 조심해. 그림자 조심해.
그림자를 조심해야겠어. 저쪽으로 애기 만들어. 흑!
얘 머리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오케이. 고양이다. 내 고양이! 먹어주세요. 와우! 아! 돌이 떨어진 자리에 자국이 있으니까, 오!
아, 머리 때리는 거야?
<laughs> 아파했어.
들어왔어?
응, 먹으세요. 네.
오케이!
와우! 됐어.
자, 머리를 한 번만 때리면 되는데.
야옹이, 야옹이 먹으세요. 네, 잘했어. 아!
자!
오케이!
해롱, 해롱, 해롱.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해롱, 해롱.
우후! 후!
뭐니?
저쪽으로 가면 되는 거 본데요? <laughs>
자, 성공.
성공!
자, 다음은 어딘지.
무지무지 기대가 되네요. 저 뭐가 있는데? <laughs> 사막?
사막? 어? 사막이에요. 사막 요정을 구하나봐.
<gasps>
자, 사막입니다. 다음.
네. 자, 여러분 다음 스테이지를 그럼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